이렇게 사랑스런 바다 어디지? 푸른 바다가 눈부신 이곳은 충남 보령의 원산도 해변입니다. 예금보험공사는 2023년 이곳을 반려해변으로 입양하고 매년 정기적으로 정화활동을 하며 아름답게 가꾸고 있죠. 나아가 인근 어촌계와 자매 결연을 맺고 협력하여 해양 생태계 보호와 농어촌 동반 성장을 동시에 실천하고 있답니다. 예금자를 넘어 환경까지 보호하는 예금보험공사만의 차별화된 ESG, 차근차근 살펴볼까요? 예금보험공사는 ESG 경영의 내재화, 글로벌 스탠다드 지향, 자발적 참여라는 3대 원칙을 바탕으로 ESG 경영을 적극 추진하여 새로운 경영 패러다임인 예금보험 3.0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부보금융회사의 ESG 활동 노력을 예금보험제도에 반영하는 등 보다 적극적인 ESG 경영을 유도해 나가고 있답니다. 공사는 깨끗한 미래를 만들어가기 위해 친환경 경영에도 힘쓰고 있는데요. 우선 예보기금을 활용하여 친환경 녹색 기업 지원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3년엔 5,500억 원의 공공성 예금으로 저금리 대출을 실행해 녹색 기술 보유 기업을 지원했답니다. 더불어 기후위기 대응을 위해 글로벌 이니셔티브와의 연대를 강화하고 국내외 논의에 활발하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예금보험공사는 국민의 안전한 금융생활을 지원하는 데에도 앞장서고 있는데요. 우선 예금보험 별도 보호한도를 강화했습니다. 기존엔 예금 상품 중 퇴직연금 상품만 별도의 보호한도를 적용받았지만 이제 중소기업 퇴직연금 기금, 연금저축, 사고보험금도 각각 5천만 원의 보호한도를 적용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잘못 보낸 돈 되찾기 서비스 역시 지원 금액을 상향하고 신청 횟수 제한을 폐지하여 2023년에 총 51.7억 원을 되찾아드렸습니다. 특히 하이트진로와의 협업으로 주류병 라벨에 주의 문구를 붙여 음주로 인한 착오 송금 예방 메시지도 널리 널리 전파하는 중이랍니다. 아울러 공사는 자금 횡령 사고 등을 예방하기 위한 내부 통제 고도화에도 힘쓰고 있는데요. 내부 통제 전담 조직을 신설하고 실무에서 감사부서에 이르는 삼선 모델을 수립하여 견제와 균형을 갖춘 내부 통제 체계를 확립했습니다. 또 청렴윤리 경영 전략을 재정비해 공공기관 종합청렴도 평가에서 기금관리형 준정부기관 중 최고 등급을 달성했답니다. 엣지 있는 ESG Great! 국민에게 받은 신뢰와 사랑은 예금보험공사의 감동 창출 스토리, 행복예감 활동으로 더 크게 돌려드립니다. 특히 2023년부터 소외계층 후원 사업을 확대해 북한 이탈주민, 다문화 가정, 고려인 등 소외 동포의 사회정착을 든든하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자매결연을 체결한 통인시장의 일회용품 배출을 획기적으로 줄이는 제로 웨이스트 사업을 통해 환경 보전에도 힘쓰고 있답니다. 또 장애인 선수들로 유도팀을 창단하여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행복한 세상을 가꾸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예금보험공사는 차별화된 ESG 경영을 바탕으로 미래 금융 안정에 기여하는 예금보험 제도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